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샘입니다. 한국사회이해(기본편) 제삼 편 문화편입니다. 십육 과 명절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다음 보기에 해당하는 한국의 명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보기 한 해를 시작하면서 건강과 풍요를 기원하는 한국의 최대 명절 중에 하나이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말로 사람들과 인사를 한다. 어, 다 알고 있죠, 우리 친구들. 이거 모르는 친구들 아마 없을 거예요. 설날에 관련된 질문입니다. 그러면 설날을 찾는 문제는 아니죠. 일, 이, 삼, 사 번 중에 설날과 관련된 답을 찾는 겁니다. 일 번 음력 일월 일일부터 십오일까지 명절로 지킨다. 십오일까지 아니고 그냥 음력 일월 일일 이날이 설날이다. 이 번 부모님 등 집안의 웃 사람들에게 세배를 한다. 맞지요? 설날에는 세배한다. 맞습니다. 삼 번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곡식을 섞은 오곡밥과 묵은 나물을 먹는다. 이거 언제일까요? 일월 십오일, 일월을 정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월, 보름, 대보름이라고 합니다. 정월, 대보름은 음력 일월 십오일을 말합니다. 그러면 보름달을 보며 소원을 비는 풍습이 이어지고 있다. 이 십오일을 우리는 보름이란 말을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런 것처럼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닷새, 엿새, 이레, 여드레, 아흘에, 열흘 이렇게 했는데 열하루, 열이틀, 열사흘, 열나흘까지는 똑같은데요. 열다섯 이렇게 말하지 않고요. 십오를 우리는 보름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래서 정월, 정월이라고 하는 건 일월을 뜻하고요. 보름은 십오일. 그래서 음력 일월 십오일을 정월 대보름이라고 한다. 이것도 알아두세요. 그러면 여기 설날과 관련 있는 게 뭐지요? 네, 이 번 세배를 한다. 이게 맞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다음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설날에는 땡땡이라고 하여 새로 옷이나 신발을 준비하기도 한다. 특히 아이들에게는 새 옷을 입히는 경우가 많았다. 설날 되면 새 옷과 새 신발을 사서 입혔다. 얘기했죠? 세배. 세배는 알죠? 우리가 설날 하는 건 맞지만 절하는 거고요. 차례. 제사를 지내는데요. 제사는 아침에 지내면 차례라고 말한다. 조상께 차례를 지내고요. 윷놀이. 윷놀이 해봤죠? 놀이. 윷가락 네 개를 가지고 던져서 하는 놀이. 이걸 뭐라고 하죠? 윷놀이라고 하죠. 그럼 설날에 새 옷을 입는다. 그거를 설빔이라고 한다. 다음 삼 번 볼게요. 다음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설날의 대표적인 음식은 설날 아침에 차례와 세배를 마친 후에 땡땡을 먹는다. 땡땡은 흰 가래떡을 얇게 썰어 끓인 설날의 대표적인 음식으로 이것을 먹으면 나이 한 살을 더 먹는다는 의미가 담겨 있다. 뭔지 알았죠? 설날에 먹는 대표적인 음식 뭐 있죠? 떡국이죠. 떡국. 그러면 팥죽은 뭘까요? 팥죽은 동지에 먹는다 배웠죠? 동지는 밤에 길이가 가장 긴 날, 춥죠? 그래서 팥죽. 팥죽은 붉은색이다. 어, 잡기, 안 좋은 잡기를 물리친다. 이런 뜻이 있다라고 배웠습니다. 또한 햅쌀. 햅쌀이라고 하는 건 새로 지은, 뭐, 새로 지은 쌀? 어, 새로 곡식을 지었다. 그래서 햅쌀. 그럼 언제일까요? 쌀이 처음 나오면 추석에 햅쌀을 먹었다라고 보면 좋겠고요. 부럼. 부럼이 뭘까요? 뭐 우리가 땅콩, 뭐 호두, 뭐 밤처럼 이렇게 딱딱한 견과류를 우리가 부럼을 먹었다라고 합니다. 부럼은 언제 먹었지요? 정월 대보름에 먹는 풍습이 있었다 라고 했죠. 그럼 부럼을 왜 먹었느냐 라고 했죠. 설명했습니다. 부럼 요 가운데에 숫자를 쓰깁니다. 부스럼이라는 피부병을 없애고, 그죠? 건강하라 그래서 먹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부럼이라고 한다. 이것도 좀 기억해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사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사 번 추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틀리는 거 고르는 겁니다. 추석은 한가위 또는 가배라고 불렸다. 그죠? 그래서 우리는 추석날 한가위 잘 보내세요 뭐 이런 표현들 많이 들어봤죠. 다음 추석 당일에는 온 가족이 모여 차례를 지낸다. 네, 맞습니다. 추석은 곡식을 수확하는 시기로 음력 팔월 십오일이다. 맞죠? 햅쌀을 낳았다. 맞았습니다. 그럼 추석 전날과 당일을 포함하여 이 일이 휴일이 정해져 있다. 이 일? 아니죠. 삼 일. 추석 전날, 당일, 다음 날. 이렇게 해서 우리는 삼 일을 쉰다. 네, 그러면은 옳지 않는 것. 정답은 사 번입니다. 다음 오 번. 다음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알맞은 말은 추석의 대표적인 음식은 송편이다. 송편을 찔 때 땡땡을 넣는데 그 이유는 송편끼리 붙는 것을 막아 모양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기 때문이다. 또한 땡땡에 들어있는 성분이 송편이 쉽게 상하는 것을 막아준다. 기억나죠? 그런데 이게 양파나 당근은 아니겠죠? 그럼 솔잎과 대추인데 대추를 넣고 송편을 찔까요? 아니요. 솔잎. 솔잎은 뭐죠? 소나무 잎을 뜻합니다. 그래서 소나무가 이렇게 잎이 이렇게 생겼죠? 요거를 하나씩 떼서 송편을 찔 때 이렇게 같이 넣으면 어떻다리죠? 모양, 서로 붙는 것도 막고요. 송편이 쉽게 상하는 것을 막는다. 정답은 솔잎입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육 번 추석 밤에 주로 하는 달맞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맞는 거죠. 달맞이, 달을 보는 걸 달맞이라고 합니다. 보름달을 보며 친구들과 씨름을 한다. 캄캄한 밤에 씨름을 할까요? 아니죠. 다음, 보름달을 보며 친척에게 세배를 한다. 세배는 설날에 하지요. 또 밤에 하진 않습니다. 보름달을 보며 자신이 바라는 소원을 빈다. 뭐 건강하게 해주세요. 뭐 공부 열심히 하게 해주세요. 뭐 여러 가지 맞겠죠. 옛날에는 달을 보고 소원을 빌었다라고 합니다. 보름달을 보며 가족들과 윷놀이를 한다. 윷놀이 설날에 하는 거죠. 네. 그러면 다음 주 옳은 것. 옳은 거 어느, 어느 걸까요? 정답은 삼 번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